나온다, 나온다, 오. <laughs> 야.
맛이 어때?
안녕하십니까, 최윤파파인데요. 제가 최근에 올렸던 이날치 밴드의 범 내려온다가 일만 뷰를 돌파했습니다. 우후! 이게 웬일입니까? <laughs> 근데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. 그 영상에서 춤추는 분을 보면 전데요. 웬 돼지가 한 마리 서 있죠. 최근에 아이들이 돼지 아빠 돼지 아빠 이러는데, 야, 무슨 아빠가 돼지야 라고 반문을 했었거든요. 근데 돼지 맞습니다. <laughs> 아이들이 보는 눈이 정확해요. 제가 엊그제 체중계에 올라갔는데 충격받았습니다. 칠십구 점 일 킬로그램를 찍었더라고요. 인생 최대치 몸무게입니다. 어쩐지 요즘에 좀 피곤이 겹친다고 할까요? 피로하고, 어, 움직이기도 싫고, 어, 몸도 버겁고요. 아, 원인이 있었습니다. 살이더라고요. 때마침 제 동생이 생식을 선물로 주었는데 이걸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생식을 먹은 지는 이틀 정도 됐고요. 이 주 뒤에 육 킬로그램 정도 감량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칠십구 점 일인데 이 주 뒤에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빼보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 부탁드리고요. 건강을 위해서 살은 꼭 빼시기 바랍니다. 저와 함께 도전해보시자고요. 요즘 힘든 시국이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내시기 바라고요. 도전하십시오. 화이팅! 나온다, 나온다, 오. <laughs> 야.
맛이 어때?
엄마가 맛있다.